윤석열 파면과 내란의 종식, 헌정질서 수호를 위한 목소리를 함께 내주십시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집회에 참가한 한 시민은 지금도 윤 대통령 석방이 믿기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상식적이지 않고 이렇게 되면 누가 법을 지키겠어요? 살 수 없는 나라가 돼버릴 것 같아서.
당초 이번 주말로 예상됐던 탄핵 심판 선고 일정이 불투명해지면서 갈수록 혼란이 커질 거란 우려와 함께 헌재의 조속한 결정을 촉구하는 목소리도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와서 계속 앉아 있어야 되고 나와서 외쳐야 되고 다들 집에서 편하게 쉬고 싶으실 텐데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나와서 소리 지르고 외치고 해야 되는 것들이.
주변 사람들도 지금 다 빨리 결과를 원하는데 계속 미뤄진다고 그러고 빨리 나왔으면 하는 게 제일 크고요. 빨리 확실하게 나왔으면.
새학기를 맞아 개강한